안녕하세요. 여기는 가요대전입니다. 기대 중이신가요? 밥 먹으래요.
목 상태가 좋지 못해서 말을 많이 못하고 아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자차랑 먹고 있었어요. 아, 이틀 전부터 안 좋았었는데 약 먹고 무대를 위해 목을 아끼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원진이 형. 원진이 형! 아니, 그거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얘기하고 있었어.
어, 왜?
저희 울보 원진 적막되는 부분 있는데 그때 진짜 울고 있는 거예요.
엄청 울었잖아, 너. 너 엄청 울었잖아.
혼자서 코 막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형 왜 그러고 있었으니까 조용한데 콧물 소리 내면 부끄럽고 민폐일까봐 이러는.
너가 나한테 쪽팔리다 그랬잖아.
내가 쪽팔린다고 한 적 없어. 부끄럽다고 했.
너 쪽팔리다 그랬어. 영화 보니까 갑자기 쪽팔리니까 제발 그만 울래. 아, 근데 진짜 너무 슬퍼. 살면서 그렇게 울면서 영화 본 적이 신과 함께 이후로 두 번째.
아, 인정. 신과 함께는 많이 울었지.
그렇게 오열할 수 없었어.
아, 하지마. 살 처져.
꼬집어줘야 안 처져.
아니, 살 처져, 꼬집으면. 아니, 내가 목 튀잖아, 이거. 원래 이 정도 있었어. 근데 그냥 화장 받으려고 앉았는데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톡톡이 되는 거야. 근데 살이 그렇게 없는데 살이 있다?
그래서 한 번 더 적었어?
어, 목 좀 보이려고. 안 돼, 진짜.
귀는 더 처진 거 같잖아. 더 붓기 같아. 하여튼 까칠해요, 정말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Get it,
Let's go, boys.